집으로 돌아오고 잠시 후 며느리와 아들이 저희 집으로 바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저희 부부의 얼굴을 보지도 않고는 바로 잠든 아이를 살피더니 며느리가 제게 다가와 도대체 애를 어떻게 보신 거냐? 라고 따지듯이 물어보더군요. 그 태도는 마치 저를 식모처럼 대하듯 무례하고 시퍼런 눈빛으로 마치 무슨 잘못을 저지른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순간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마주보고 있던 며느리에게
이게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
라며 소리치면서 머리를 밀쳤습니다. 그리고는 한눈 파는 사이에 아이가 넘어졌다고 설명했지만 그 상황을 이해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듯이 며느리가 제 뺨을 때렸습니다. 그러면서
애 옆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말아야죠. 그게 애 보는 사람의 기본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순간 귀가 막히고 온몸이 멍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남편이 그 자리에서 며느리의 뺨을 똑같이 내리쳤습니다.
살다 살다 너 같은 못된 년은 처음이다.
라는 남편의 말에 저는 더욱 놀랐습니다. 남편은 원래 욕이라고는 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그런 모습은 처음 본 거였거든요. 남편은 분노가 차오른 듯 계속해서 소리쳤습니다.
너희들 나가. 너희들 안 보고 살아도 돼. 당장 꺼져.
그 순간 아들놈은 부모님에게 대들면서 왜 우리 마누라를 때리냐며 소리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들이 우리한테 대들다니 이런 막장이 또 있을까요?
여기 금지옥엽처럼 키워온 외아들 때문에 깊은 후회와 비참함에 상심이 크신 어머니가 있습니다. 바쁜 부모 대신 손주를 봐줬는데 식모처럼 부려먹으려 하고 패륜짓을 일삼는 아들 내외로 인해 자식을 없는 셈 하기로 다짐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끝내 하나뿐인 핏줄을 끊기로 마음먹은 하연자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과연 어머니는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되신 걸까요? 사연 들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올 이야기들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안타까운 사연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천에 사는 하연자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는 하나뿐인 아들 녀석과 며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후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몇 년 만에 어렵게 아들을 낳았습니다. 금이야 옥이야 땅에 내려놓으면 다칠까 그렇게 애지중지하며 키웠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몇 년 동안 간절히 기다렸던 아들이라 그만큼 더 애지중지하게 되더라고요.
뭐 하나 아프지 않게 손끝 하나 다치지 않게 보호하면서 키웠습니다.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아프고 어쩌면 너무 많이 감싸고 키운 건 아닐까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들을 다 키워서 이 년 전에 결혼을 시켰습니다. 은퇴한 남편은 연금으로 생활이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아들이 결혼한다니 반가운 마음도 있었고 손주를 보고 싶은 마음도 컸습니다. 아들이 결혼한다고 하니 집으로 며느리도 데려오고 결혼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기대가 많았어요. 결혼 전 며느리에게서 뭔가 어색한 점을 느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으려 했습니다. 처음 집에 데려왔을 때 며느리는 얼굴이 뽀얗고 말라 있었고 몸도 매우 약해 보였습니다. 사실 저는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이를 낳고 나서 많이 아팠기에 그래서 며느리가 좀 더 건강한 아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죠. 그러나 아들이 좋다고 하니 저희도 별다른 반대 없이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처음부터 말수가 적고 굉장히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특히 저희가 차려준 음식을 보면 음식을 거의 손도 대지 않고 입맛이 없다는 말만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해하려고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요즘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음식을 거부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걸 크게 따지기보다는 편한 대로 하라고 하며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결혼도 하고 아들과 며느리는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저희는 특별히 자주 연락하지 않는 편이라 아들 녀석이 결혼 후에도 바쁜 일상 속에서 별일 없이 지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전화로 아내가 임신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기쁘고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기다리던 손주 소식이라 더더욱 반가웠습니다. 아들이랑 며느리가 잘 지내는구나 싶었고 임신 사실을 듣고 정말 감사하고 흐뭇했습니다. 그렇게 며느리가 아이를 낳고 나서 우리는 산후조리에 보태라고 용돈을 제법 두둑하게 주고는 바로 나왔습니다. 손주는 정말 예뻤는데 워낙 예민한 며느리라 며느리의 눈치가 보여서 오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들 녀석이 따라 나오더니 다짜고짜 아이를 봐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낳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육아를 맡기려고 하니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들 녀석은 아내가 직장에서 그동안 쌓아온 경력을 잃을까봐 걱정이 많다고 하더군요. 또 며느리의 친정 부모님은 모두 일을 하셔서 아이를 봐줄 수 없으니 저희에게 도움을 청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때 저희는 일단 생각해 보겠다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남편은 단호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제 은퇴하고 둘이서 여행 다니며 여유롭게 살고 싶은데 아이를 돌보다가 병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리고 며느리가 좀 예민해. 너무 예민한 성격이라 아이를 돌보며 계속 부딪힐 거야.
라며 손주 봐주기를 거부했습니다. 차라리 아이 돌보는 사람을 찾거나 엄마가 직접 봐야지라고 했습니다. 당시 남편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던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 뒤에 아들 녀석은 저에게 전화를 계속하여 아이를 돌봐달라고 졸랐고 저도 차마 아들 말을 거절하지 못하고 그러겠다고 승낙을 해버렸습니다. 사실 손주가 눈에 밟혀서 손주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가 출산 후 삼 개월이 지나자마자 손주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손주를 돌보게 되었죠. 손주를 키우는 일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이는 밤에 잠을 잘 자지 않아 저도 제대로 잠을 자지 못했고 육아에 쏟아야 할 일이 끝이 없어서 점점 지쳐갔습니다. 남편이 있어서 다행히 많이 도와줬지만 손주를 맡긴 뒤로 며느리가 사사건건 전화로 취조하듯이 묻거나 명령조로 이야기를 해서 남편은 아주 못마땅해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며느리가 말을 참 직설적으로 하는데 집으로 와서 남편과 저를 보며
어머니, 며칠 후에 씨씨티비 설치하는 분이 올 거예요. 그럼 안방이랑 거실에 설치하시면 돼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남편은 그동안 참았던 것이 터진 것처럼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집은 내 집이야. 누구 마음대로 씨씨티비를 설치해?
그런데 며느리의 그 다음 말이 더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아니, 저는 어머님이 제 이야기를 잘 못 알아들으셔서 씨씨티비로 아기 상태를 보면서 설명하려고 그랬죠. 그런데 왜 화를 내실 거예요?
그 말에 남편은
그렇게 못 믿겠으면 네 자식 네가 키워라.
그랬더니 며느리가 갑자기 엎어져 울기 시작합니다. 한참 울더니 벌떡 일어나 하는 말이 아버님이 도대체 왜 화를 내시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옆에서 보고만 있던 아들놈은 자기 마누라한테 왜 그러냐고 도리어 저희한테 따지고 역정을 내는데 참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말리고서야 좀 진정이 되긴 했지만 며느리와 우리 부부간에는 벽이 생겼습니다. 씨씨티비 설치는 일단락되었지만 며느리가 주말마다 집에 올 때마다 그녀는 마치 집안의 모든 것들을 검사하듯 말을 꺼냈습니다. 며느리의 간섭 정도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집에 먼지가 너무 많아요. 아이 호흡기에 안 좋으니까 환기 잘 시키고 있죠. 아이 분유병 속이 청결하지 않은 것 같은데 소독은 잘 하고 있나요?
이런 말을 하며 마치 감시관처럼 제게 잔소리를 퍼부었습니다. 방바닥에 머리카락 하나 떨어져 있는 걸 보면 그게 걱정이 된다고 하며 아이가 먹기라도 하면 어떡할 거냐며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그때쯤 저도 지칠 대로 지쳐서 며느리에게 제대로 한마디 했습니다.
나는 청결하지도 못하고 부지런하지도 못해서 못 키우겠어. 네 자식 네가 데려가서 키워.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며느리는 두 눈을 크게 뜨며 저를 쳐다보더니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이 돈 많으셔서 유산 많이 주실 거면 저도 집에서 애만 보고 살고 싶어요. 근데 아버님 아들이 능력이 안 돼서 제가 돈을 벌지 않으면 집은 언제 사고 애는 무슨 돈으로 키워요? 다른 집들은 시부모님이 집 사줘서 시작부터 다 달라요.
며느리의 그 말에 저는 당황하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들은 옆에서 아무 말 없이 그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아들과 며느리를 보내고 나서 남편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집을 사주지 못한 것이 그렇게 마음에 걸린 것일까요? 사실 전셋집에서 살고 있다는 점에서 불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집의 명의가 제 명의라서 그런지 며느리는 그 부분에 대해 불만을 털어놓았던 겁니다. 저는 아들 명의로 집을 사주자고 했지만 남편은 아들이 독립심을 기를 때까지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만에 하나 과부가 되어 나 혼자 남게 되면 돈 없어 애물단지 취급받게 될 거야 라며 걱정을 하더군요.
며느리가 보인 행동들을 보면 남편 말이 맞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후 우리 부부와 며느리 사이의 갈등은 더 깊어졌습니다. 사실 며느리가 그렇게 밉게 보이니 손주도 예뻐 보이지 않았습니다. 손주가 클수록 점점 더 힘들게 하고 제 건강도 좋지 않아서 걱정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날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손주가 걷기 시작하면서 더 분주해졌는데 어느 날 신나게 걷고 뛰는 모습을 보다가 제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아이가 넘어졌습니다. 그 순간 아이는 바닥에 있는 장난감에 이마를 부딪혔어 이마가 찢어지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아이는 자지러지게 울었고 피가 흥건히 흘러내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죠. 남편도 그 상황에 얼떨떨해하면서도 정신을 차리고는 급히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의사가 아이의 이마 상처를 소독하고 나서
큰일 아니니까 괜찮아요. 많이 놀라셨겠어요.
라고 저희를 위로했을 때 저는 그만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동안 겪었던 여러 일들에 대한 피로와 긴장이 한꺼번에 몰려왔고 아이의 상처가 그저 큰일이 아니라고 하니 그때야 마음이 놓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아이가 다쳤지만 괜찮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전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고 잠시 후 며느리와 아들이 저희 집으로 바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저희 부부의 얼굴을 보지도 않고는 바로 잠든 아이를 살피더니 며느리가 제게 다가와 도대체 애를 어떻게 보신 거냐? 라고 따지듯이 물어보더군요. 그 태도는 마치 저를 식모처럼 대하듯 무례하고 시퍼런 눈빛으로 마치 무슨 잘못을 저지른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순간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마주보고 있던 며느리에게
이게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
라며 소리치면서 머리를 밀쳤습니다. 그리고는 한눈 파는 사이에 아이가 넘어졌다고 설명했지만 그 상황을 이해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듯이 며느리가 제 뺨을 때렸습니다. 그러면서
애 옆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말아야죠. 그게 애 보는 사람의 기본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순간 귀가 막히고 온몸이 멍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남편이 그 자리에서 며느리의 뺨을 똑같이 내리쳤습니다.
살다 살다 너 같은 못된 년은 처음이다.
라는 남편의 말에 저는 더욱 놀랐습니다. 남편은 원래 욕이라고는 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그런 모습은 처음 본 거였거든요. 남편은 분노가 차오른 듯 계속해서 소리쳤습니다.
너희들 나가. 너희들 안 보고 살아도 돼. 당장 꺼져.
라며 아들과 며느리에게 집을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아들놈은 부모님에게 대들면서 왜 우리 마누라를 때리냐며 소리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들이 우리한테 대들다니 이런 막장이 또 있을까요? 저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창피하고 억울한 순간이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자식에게 이런 대접을 받다니 어떻게 이렇게 된 건지 저희는 너무 당황하고 답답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 부부는 평소엔 마시지도 않던 소주를 한 병 사서 둘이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밤새도록 속상함을 얘기하며 울었습니다. 남편은 그 다음 날 아침 조용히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냥 자식 없는 사람처럼 생각하면 되고 며느리도 욕할 필요 없어. 요즘 세대가 그렇다잖아. 우리 집 말고도 더한 집도 있을 거야. 자식 잘못 키운 내 잘못도 크지만 공무원 하면서 죽도록 일만 하고 재테크에 신경 못 쓴 내 잘못도 한몫한 것 같아.
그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마음속에서는 억울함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아들놈은 저에게 전화를 걸어 내일 아이는 몇 시부터 돌봐줄 거냐고 말하는데 저는 그 모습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를 애지중지 키웠으면 됐지. 손주까지 키워야 하냐?
라며 소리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휴대폰 전원까지 꺼버리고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큰 돈은 없지만 지금 있는 돈이면 앞으로 충분히 먹고 살 정도는 됩니다. 그리고 자식들이 살고 있는 집도 우리 명의로 되어 있기에 정리하면 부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아들이 전세로 살고 있던 집의 전세를 빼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시간이 급하니 최대한 빨리 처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들이나 며느리에게 아무도 모르게 남쪽 바닷가로 이사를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들이 살고 있던 집을 다른 사람에게 전세 준다고 하니 아들 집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 놈이 전화해왔고 이후로도 며느리며 사돈까지 전화통화가 끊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전화를 일절 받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문자로 사과를 하더군요.
어머님 잘못했습니다. 잠깐 미쳤었던 것 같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용서를 해달라.
라는 내용이었지만 여전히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어머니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냐며 이혼하겠다는 협박까지 했습니다. 사돈도 계속 전화를 해왔습니다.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지 그들의 급한 마음이 그대로 느껴졌지만 끝까지 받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큰 마음을 먹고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는 휴대폰 전화를 아예 꺼두었고 며칠 후에는 번호까지 바꿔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는 작은 중고 캠핑카를 계약하고 둘이서 여행을 다니며 조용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생각할수록 분하고 너무 슬퍼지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자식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소식이 끊겨 알 수 없었습니다. 귀하게 키운 자식들의 모습이 그리워지고 손주도 보고 싶었지만 그 마음을 차마 전할 수는 없었습니다. 며느리에게 뺨 맞은 엄마를 모른 채 하는 아들을 생각하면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내 잘못이 떠오르며 자신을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다 잊고 살려고 합니다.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 믿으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무너진 가슴을 천천히 추슬러 나가려고 합니다. 밤마다 우는 소쩍새 소리가 내 마음을 대신해서 울어주기를 바라며 그 소리에 내 마음을 실어 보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식을 잘못 키운 엄마로서의 신세를 한탄하며 이렇게 눈물로 글을 썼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연을 들으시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작은 댓글 하나라도 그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사연 듣는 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사연들로 밤을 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되니 많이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다음 사연에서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